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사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아, 이제 탄핵도 어, 탄핵 정국에서 이제 벗어나서 새로운 예, 그러한 어, 월요일을 맞이하는 사월의 칠일입니다. 어, 여러분들 어떻게 어제 어떻게 잘 보내고 계셨습니까? 여러 가지 뭐 어, 좋은 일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일들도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어, 여러 가지 사람들의 생각과 어, 어떠한 것이 차이가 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나와 다르다는 것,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어느 것이 선이고 어느 것이 후인지, 또 나는 제대로 무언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점검이 항상 필요한 것이 성인의 자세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오늘 지금 아침에 속보가 지금 여수의 예, 화력발전소에서 불이 나 있습니다. 아주 큰 불로 알려져 있는데 어, 인명피해가 아직 확인되지 않아서 어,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만 빨리 예, 조기 진화가 완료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대선은 아마 유월 삼일자로 예, 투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조기 총선, 아, 조기 대선이죠. 조기 대선 대통령 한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예, 이제 움직여야 할 대통령, 예, 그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유월 삼일로 잠정 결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하는 그런 삶이기를 기도합니다. 어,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구백칠십삼 회입니다. 구백칠십삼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한 주간의 시작을 알리면서 새로운 일들, 또 놀라운 어, 화재 소식도 있고 아, 여러 가지 아픔과 아, 슬픔이 또 함께 출렁이는 그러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지금 주식시장이 난리가, 사이드카가 발동되고 난리가 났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어, 급락하면서 모든 것이 지금 어, 미국 트럼프의, 어, 트럼프 정부의 관세 폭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어, 온 전 세계의 온 나라 어, 경제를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뭐 지금 뭐 비트, 비트코인 뭐, 어, 그러한 부분도 보니까 지금 예, 코인 시장도 아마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많은 이들이 우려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 어, 원달러 환율도 상당히 올라갔고요. 어, 왜 이러한 상황들이 일어났는지 자세한 소식들은 뉴스를 통해서, 어, 다섯 뉴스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음, 매화꽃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매화꽃 다선 김승호. 옛날 옛적에 의적이라는 심지궂은 녀석이 있었지. 이름은 몰라도 흔적은 매화꽃으로 남기던. 오늘 하늘을 바라보는 매화를 보니 인간사에서 늘 그려지던 여러 모습이 떠올라 권모술수에 능하고 제잘난 맛에 산다 해도 실언을 하고 약속을 못 지키면 그 또한 거짓인 것을, 작은 것에는 신의를 주는 부족함은 양해라도 구하는 그런 진솔함이 필요한 것을 그저 입 닫으면 누가 이해를 할까. 하늘 향한 매화가 내게 가르침을 주는구나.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뭐 각자 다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습니다. 어, 개개인의 사정이 다 없을 수는 없겠죠. 그러한 상황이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빨리 해소하고 싶을 때에는 상대방에게 그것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답을 하는 것이 먼저이죠. 아, 아무것도 답하지 않고, 아, 나는 나, 내 사정이 있으니까 괜찮아. 아, 그것은 결과적으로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라는 것을 왜 이해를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어, 또 여러 가지 일들에 접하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곤경과 곤란함을 겪게 되는, 또 실망과 아, 참 신의에 금을 가는 그러한 상황들이 온다라는 것. 왜 그 생각들을 서로가, 그러니까 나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상대에 대한 이해와 또 배려가 가장 우선돼야 하는 것이 어, 소통이고 협치가 아닐까. 일상생활에서도 또 정치에서도 꼭 필요한 것이 그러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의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서 아, 지방정부 에, 또 도시마다의 어떠한 여건들을, 상황들을 돌, 돌아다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도 그러한 부분이 어, 결국은 상처가 되고 어, 아픔이 돼서 다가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다라는 것. 어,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고 어, 단도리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것이 어, 숙성한 에, 어떠한 성숙한 자세가 아닐까. 예, 성인으로서의 가치, 자격, 그러한 부분에 대한 이해, 그러한 판단이 가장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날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좋습니다. 따뜻합니다. 어, 햇살도 맑습니다. 근데 이제 미세먼지가 아직 걱정입니다. 그리고 어, 또 주변의 어, 지역에 따라서 아직 어, 추위와 한기가 드는 그러한 날씨, 기온차가 많이 심한 날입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고 어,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면서 한 주간 잘 열어나가는 그러한 월요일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